진병훈 기자, 십 일 명견만리에서는 장벽사회 이 부작으로 그 이 편, 공존의 적, 갑질이 방송됐다. 이날 출연한 심상정 의원은 우리 사회에 만연한 갑질의 본질은 무엇인지, 왜 아직까지 갑질이 만연해 있는지 알아보려 한다며 말문을 열었다. 심 의원은 대한항공의 갑질 사건과 그 외 미스터피자, 남양유업, 삼 성 등의 갑질 사건까지 나열하며 그 이유를 밝히려 한다고 말했다. 먼저 갑질 피해자 연합 항의 집회 현장을 찾았다. 윤 씨는 전북의 육류 유통기업을 운영하고 있었다. 하지만 대기업과 계약하면서 물거품이 됐다. 납품 단가를 감액된 단가로 납품하는 바람에 손실액은 눈덩이처럼 쌓여졌다. 윤 씨는 왜 애초부터 불리한 계약을 했을까? 심 의원은 그 해답이 대기업과 맞짱 뜰 수 없기 때문이라고 답했다. 중소기업 대표들의 대답도 마찬가지라는 것. 심 의원은 바로 이 대항할 수 없다 라는 말이 본질이라고 생각한다며 문제 제기를 해봐야 나만 손해라는 분위기가 팽배해 있다고 주장했다. 실제 방청객들 사이에서도 갑질을 당한 뒤 문제 제기를 했는지 질문을 해본 결과 하지 않았다는 답이 칠십 퍼센트였다. 케이비에스 일 명견만리는 매주 금요일 밤 열 시에 방송된다.